기존의 양도세 삼천오백만 원만 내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거의 일억 칠천만 원을 더 내셔야 돼요. 올해까지 잔금 다 치러야 되는데 이 잔금 치를 수 있을까요? 어, 굉장히 어렵죠. 환금성이 더 좋은 아파트로 갈아타셔라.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 칠육육삼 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너무 애청하는 프로그램에 제 내용을 보내봅니다. 당첨이 되었으면 합니다. 현재 보정동 카페거리 안에 상가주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육십 평짜리 건물은 약 십오 년 정도 됐고 제가 매입한 지는 십 년 정도고 제가 이 층, 삼 층 거주하고 있습니다. 지하와 일 층은 상가이고요. 지금 주변은 이십오억에 물건이 나와 있는데 보증금 칠억 내주면 한 십팔억 정도에 정자역 앞 위브 제니스나 동양파라곤 오십 평 매입해볼까 합니다. 건물은 이제 골치가 아파서요. 편하게 살고 싶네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환금성이 더 뛰어난 상가주택이 아닌 아파트로 이사 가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좀 안타깝게도 우리 구독자님 사실 세금적인 부분에 신경을 쓰지 못하다 보니까 십팔억대 정자역 주변의 아파트 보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한 십육억대 미만 정도 하는 아파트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따라서 물건 추천을 다시 상담을 통해서 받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우리가 상가주택이 아닌 아파트로 가야지만 나중에 일 주택 투자 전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다시 한번 상담을 받아서 투자 전략을 잘 세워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투자에 있어서는 저가 매매가 기본적인 투자 원칙이죠. 이 저가 매매하는 데 있어서 이런 상가주택은 환금성이 좋지 않고 현금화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현금화시키고 그리고 유동성이 좋고 환금성이 좋은 아파트로 가는 게 훨씬 더 이득이 크다. 그렇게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반드시 사전에 상담을 받으셔야 됩니다. 지금처럼 상담 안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아파트를 보지 못하는 상황에 놓인 겁니다. 그 이유는 세금적인 부분 때문에 그런데요. 이 겸용주택이라고 해서 상가주택에 대한 양도세 비과세 기준이 내년에 이 소득세법 시행령이 개정이 되기 때문에 이 법이 바뀌어서 양도세를 오히려 내야 되는 부분이 생겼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아파트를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좀 더 자세히 알려주셨으면 좀 확실하게 답변을 해 드릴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보정동 카페에 있는 육십 평대 대지지분 속해 있는 주택 다 건축물 대장 다 띄워봐서 봤습니다. 열람해서 봤는데 거의 대부분이 주택의 연면적이 상가의 연면적보다 훨씬 더 큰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제가 육 대 사의 기준으로 적용을 해서 이따 뒤에 가서 양도세를 좀 계산을 통해서 답변을 해 드릴 테니까 반드시 어, 다시 한번 상담을 받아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고가 겸용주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고가주택을 산정할 때 우리는 시가 구억이 초과되면 고가주택으로 규정을 해 왔었었죠. 근데 이게 세법 개정이 돼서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십이억이 초과되는 겸용주택, 이 겸용주택은 상가와 주택이 혼재되어 있는 상가주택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이억이 초과되는 상가주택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양도세를 계산할 때 세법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양도세 개정에 따른 세법 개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양도세를 내지 않지만 이천이십이 년 내년이 돼서 양도세를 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계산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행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앞전에 연면적을 계속 얘기했습니다. 이 연면적이 가장 중요한데, 연면적. 이 연면적이라는 건 뭐냐면 각 층마다의 바닥 면적의 합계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행법상 주거의 연면적이 상가의 연면적 합계보다 조금이라도 크다면 얘는 전체 주택으로 봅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주거의 연면적이 상가의 연면적보다 작거나 동일하다면 얘는 주택과 상가를 각각으로 봅니다. 그래서 양도세를 계산할 때 주거의 연면적의 합계가 상가의 연면적보다 조금이라도 크다면 전체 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 년 보유 이 년 거주를 한 비과세 주택이라고 한다면 상가까지 전체 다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 원래 상가는 비과세가 안 되는 상품입니다. 그런데 주택으로 봐서 그냥 비과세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주거와 상가 중에 상가의 연면적이 동일하거나 아니면 조금이라도 크다면 주택은 주택 따로 보고 상가는 상가 따로 양도세를 계산을 각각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내년부터 주거의 연면적이 위와 같이 상가의 연면적보다 크거나 또는 주거의 연면적이 상가의 연면적보다 작거나 동일하다면 얘는 주택, 상가 각각으로 양도세를 계산하겠다라고 이렇게 개정이 될 예정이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 구독자님처럼 주인 세대에 거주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올해까지 만약에 매도하게 된다면 뭐죠? 전체 주택으로 봐서 전부 다 비과세가 가능한 건데 내년이 넘어가면 주택은 주택, 상가는 상가, 따로따로 각각 보겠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게 양도세가 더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우리가 올해까지 매도했다면 주택의 비율에서는 비과세를 받지만 상가에서는 세금을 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불리하다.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양도할 수 있는 금액이 약 이십오억 정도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 년 전에 구입을 하셨는데 뭐 정확하게 취득 금액을 얘기 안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실거래가를 조사해보니 한 십 년 전에 약 한 십일억, 십이억대 거래가 육십 평대에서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취득가액을 임의로 십이억으로 잡아 보았습니다. 그럼 따라서 양도차익은 약 십삼억 정도가 발생이 되고 있는 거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 주택의 연면적과 그리고 상가의 연면적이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연면적 비율 그리고 지번 주소지를 말씀해 주지 않으셔서 제가 그냥 기준을 잡아서 주택은 육십 퍼센트 그리고 상가는 사십 퍼센트라고 설정을 해서 계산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전에 건축물 대장을 좀 보니까 이 연면적 합계의 비율이 거의 육 대 사 비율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임의로 육 대 사로 기준을 잡아서 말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올해 매도했다라고 가정한다면 주거의 연면적이 훨씬 더 크다라고 했죠. 주거의 연면적이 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어, 모든 전체 주택, 상가까지 전체 다 주택으로 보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양도가액이 통건물로 그냥 이십오억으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취득가액 또한 십이억으로 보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양도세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 일 세대 일 주택이다 보니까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을 받습니다. 이 장특공제를 십 년 보유, 십 년 거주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장특을 팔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율이 얼마가 나오냐면 약 삼십오 퍼센트가 나와요. 따라서 양도세가 얼마 나오냐면 계산해보니 약 삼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더라. 삼천오백만 원. 이게 고가주택으로 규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십이억이 초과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세를 내야 됩니다. 근데 장특공제가 워낙 크게 되기 때문에 양도세가 거의 안 나온다. 자, 이 반면에 이천이십이 년 내년이 넘어가서 만약에 매도를 할 경우에 이게 주택과 상가를 각각 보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주거의 연면적이 많다라고 하더라도 주택과 상가 각각 계산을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각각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주택의 연면적 비율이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라고 한다면 양도가액은 얼마가 될까요? 양도 이십오억에 육십 퍼센트니까 약 십오억 정도가 되는 거고요. 취득가액은 육십에서 십이억, 그러면 약 칠억 이천 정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당연히 주택이니까 팔십 퍼센트 받겠죠. 여기에 세율이 조금 더 높아져요. 삼십팔 퍼센트로. 자, 그러면 양도세가 약 사천삼백만 원 정도가 발생이 됩니다. 이 주택에서. 그런데 또 상가도 계산을 해야 되겠죠. 자, 상가의 양도가액은 사십 퍼센트 비율이니까 이십오억에서 사십 퍼센트면 십억이죠. 그리고 취득가액은 십이억에 사십 퍼센트니까 사억 팔천이네요. 자, 여기에 상가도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퍼센트씩 상향이 돼서 십 년을 보유했기 때문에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받을 수가 있고요. 세율은 장기보유 특별공제 공제를 적게 받고 있기 때문에 세율이 높아요. 사십 퍼센트. 자, 그러면 양도세 약 일억 오천사백만 원 정도가 발생이 됩니다. 일억 오천사백. 자, 그럼 합계 얼마 정도가 될까요? 양도세. 약 이억 정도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이억. 기존에 양도세 삼천오백만 원만 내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거의 일억 칠천만 원을 더 내셔야 돼요. 더 내셔야 돼요. 그렇다면 올해까지 매도하면 되는데 올해 뭐 아직 날짜가 많이 남아있죠? 올해까지 잔금 다 치러야 되는데 이 잔금 치를 수 있을까요? 어, 굉장히 어렵죠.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은 내년에 어, 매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양도세가 이억 정도 발생이 될 소지가 매우 높다. 이거는 정확하게 다시 한번 재상담 받으셔서 양도세 얼마 나오는지 확실하게 어, 말씀을 해드릴 수 있을 테니까 확실히 우리가 가용할 수 있는 자금 내에서 물건을 다시 한번 추천해서 재상담을 통해 어, 매수 타이밍 좀 잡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상가주택을 가지고 계신 이 고가주택, 고가주택이 아닌 경우에는 주거 연면적이 넓으면 전체 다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가주택 십이억이 넘어가는 상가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소유자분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내년에 팔면 주택과 상가 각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전체 다 비과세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매도했다가 양도세 폭탄 맞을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꼭 명심하시고 환금성이 더 좋은 아파트로 갈아타셔라. 갈아타시고 반드시 물건 상담 다시 재추천 받아보셔야 됩니다. 네.